오. 오. 오, 손이 되게 잘 나와.
뽀뽀한다.
<laughs> 오. 음. 됐다. 이제 만들어 볼까? 오, 멋있어, 멋있어.
아휴, 저게 뭐야?
아, 좀 뭔가 부족한데. 아, 진짜 손 모양이 필요한데. 음.
뭐 하는 거야? 어? 내가 아끼는 슬라임인데. 아, 내 슬라임! 엄마, 내가 아끼는 슬라임!
아니, 내 손을 찍고 싶단 말이야.
슬라임보다 좋은 게 있지.
뭔데?
짠!
어, 이게 뭐야?
봐봐. 이렇게 한 다음에
우와. 와, 진짜 손 모양이 그대로 찍히네? 우와.
그 다음에 손 모양 말고 다른 것도.
오, 주먹.
그 다음에
오, 대박. 우와, 되게 잘 나온다. 엄마도 한번 해보자. 응. 엄마 손바닥. 네? 짜잔. 우와. 재밌다, 이거. 자. 좋아요.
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
오. 오. <laughs> 우와, 괜찮다.
다른 색깔도 보여줄까?
또 있어?
짠!
우와, 내가 좋아하는 노란색이네?
우와. 오, 손이 되게 잘 나와. 오. 오, 이게 진짜 같네. 이게 대박이네. 이거. 오. 오.
어. 귀신 같아, 엄마. 팔.
오, 잘 나왔어. 서은아, 이거 너무 재밌다. 우와.
다른 색도 보여줄게. 짠.
우와. 레인보우? 우와. 오. 오. 서은아, 우리 이렇게 장식해놓고, 어, 밥 먹으러 가자.
그래. 배고파. 아, 왜? 어, 뭐야?
어, 잘 먹었다.
응? 얼굴.
서은아, 우리 빨리 가자.
Oh my God!